교육 컨설턴트 슈퍼맨 쌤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매경테스트 그리고 이 한경테셋 어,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 준비 및 그 활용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해보는 영상을 어, 촬영해보게 됐습니다. 자, 일단 매경 테스트는 어떤 건지 좀 정리해 볼 건데요. 어, 일단 매경 테스트는 뭐 매일 경제신문, 매일 경제신문이 만든 그 비즈니스 사고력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비즈니스 사고력 테스트. 네. 경제, 경영의 기초적인 뭐 개념이라든지 지식, 뭐 응용력, 전략적인 이런 뭐 사고력을 입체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국가 이제 공인 비즈니스 평가라고 볼 수 있는데, 뭐 다른 금융 자격증들에 비해 조금 난이도가 좀 낮은 편이죠. 그래서 합격률 기준으로 보면은 뭐 이천십구 년에 보니까 사십사 퍼센트 정도인 걸로 보아서 이렇게 막 높은 건 아닌 것 같고요. 매우 그래도 비전공자 분들이라면은 적어도 뭐 한 달 반, 한 달 반 정도에서 기본서랑 기출문제 같은 거를 꾸준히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요새 좀 인기가 많은 게 한경 테셋이라는 자격증이죠. 자, 한경 테셋 자격증 같은 경우는 그 이것도 역시 경제 관련 자격증입니다. 그래서 수능 경제와 어느 정도 내용이 겹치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이 고등학생분들이 좀 응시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이 전공자인 경우도 독학으로 높은 점수를 취득할 수 있고요. 음, 뭐 공부할 수 있는 교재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들이 인터넷에 보면 나와져 있다 보니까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을 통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인강을 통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급수가 나뉘어져 있죠. 뭐 특급, 일 급, 이 급, 삼 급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갖고, 아무튼 최근 들어 가장 많이 경제 관련 인기 있는, 어, 자격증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매경 테스트 활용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이 뭐 보시면은 뭐 교보생명이라든지 뭐 대명그룹, 뭐 국민은행, 뭐 대신증권 등 이런 주요 기업들에서 이제 뭐 채용이라든지 뭐 승진시험 같은 거 있죠. 뭐 아니면 직장에서 교육을 한다든지 뭐 채용 승진 가산점에 좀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, 현재 이천십이 년도 한국외대를 시작으로 해서 주요 대학에서 정규 강좌를 개설하고, 뭐 졸업 논문, 어, 뭐 졸업 시험으로 이 대체를 하는 대학이 있을 정도로 현재 좀 활용도가 좀 높은 자격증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뭐 경제, 뭐 회계라든지 경영, 뭐 사무 분야라든지 이런 뭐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한 뭐 편입, 학위 취득하실 때 이 매경 테스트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. 학점 활용할 수 있어서. 그래서 그 부분도 좀 활용할 수 있으시고, 뭐 이제 고등학교 고교 생활기록부에 교내 활동 외에 기재할 수 있는 이런 자격증 중에 하나다 보니까 뭐 직장인, 뭐 취준생, 대학생, 뭐 편준생, 고교생 이런 분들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자격증인 것 같습니다. 자, 매경 테스트 같은 경우는 경제경영 이해력 인증 시험이죠. 그래서 이 국내 최초로 학점은행제 경영학 이제 경제학 전공으로 아까 말한 전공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자격증이고요. 그 팔백 점 이상을 맞으면은 이십 학점, 그 다음에 구백 점, 아, 육백 점이죠. 육백 점 이상을 받으면은 뭐 십팔 학점 이렇게 해서 학점 인정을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한경테셋 활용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, 보통 이제 스카이대학교라고 많이 하죠. 이 스카이대학교 경영, 경제학과 입시를 이제 준비하려는 고등학생들이 현재 많이 응시를 하고 있어요. 이 수시 그 전형으로 대학 입시를 준비하시는 경우, 뭐 테셋 같은 경우는 국가공인 자격증이다 보니까 뭐 생기부에 이제 자격증 안에 기재하는 것이 가능하고요. 이것도 이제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권뿐만 아니고 뭐 공기업, 뭐 대기업 이런 데 대졸 신입사원 채용 시 우대해주는 부분도 있어요. 뭐 금융권을 보자면은 뭐 한국거래소라든지 케이비국민카드, 뭐 아이비케이, 뭐 키움증권, 삼성증권 이런 데에서도 뭐 이제 이런 한국 상장사, 상장회사 협의회 같은 경우는 이 성적 우수자를 좀 추천받아서 채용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뭐 한국투자증권이라든지 뭐 전국 경제인연합회 등에서는 테셋을 임직원 승진 인사에 활용을 하기도 하고 있어갖고, 아무튼 그 뭐 한국외국어대학교 경제학과, 뭐 창원대학교의 뭐 경제학과, 경영학과, 뭐 동국대 경제학과 등에서도 이 졸업시험을 현재 지금 테셋으로 음, 채택하기도 했고요. 자, 아까 말한 급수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, 특급 같은 경우는 이십 학점, 그 다음에 일 급은 십구 학점, 이 급은 십팔 학점, 삼 급은 십칠 학점, 이렇게 학점은행제로 진행하시는 분들 학점으로 인정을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그 한경 테스트와 이제 아, 매경 테스트와 이 한경 테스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. 자, 이 차이점 바로 이 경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매경 테스트는 경영 경제 기초와 응용력, 뭐 전략적인 사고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테스트이고, 한경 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 경제 그 한 분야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평가하는 테스트이다 보니까 좀 차이가 있고요. 이 매경 테스트와 한경 테스트의 주요 기업에서의 그 채용이라든지 승진 시험이라든지 뭐 승진 가산점, 직장 교육, 뭐 졸업 논문 대체, 뭐 학점은행제 뭐 인정이라든지 고교생활기록부 이런 활동 분야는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차이점은 이제 그 주요 아까 말한 기업과 대학의 그 종류가 좀 차이가 난다라는 부분인데, 자, 매경 테스트는 이 전략적인 사고력이 얼마나 중요한 평가인, 평가 기준인지 알 수 있고, 이 한경 테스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뭐 경제 관련 경제 이론이라든지 뭐 시사경제라든지 응용 복합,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그 응용 복합을 좀 높은 배점으로 구성을 해서 경제 이해력이 좀 중요한 평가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두 가지 자격증 모두 독학으로 이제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어, 비전공자분들 같은 경우라면은 이 전문적인 좀 도움을 받거라든지 인강을 통해서 어, 진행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인강 과정도 도움 드릴 수 있다 보니까 어, 한경 매경테스트, 한경테셋 공부하시는 분들 혹시 있으시면 하단에 온라인이나 카카오톡 상담 통해서 어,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자세하게 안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어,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